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귀한 오늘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셨기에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매순간 살아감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썩어 없어질, 곧 무너질, 장차 망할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영광의 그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귀한 주님의 도구가 되게, 주님의 군사의 무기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고 강력한 삶을 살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으로 하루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새아침 기도의 주제가입니다. 이 찬송 오늘도 많은 씨를 뿌리도록, 그리고 열매, 영원한 열매 거두도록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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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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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아멘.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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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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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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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아멘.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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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그날을 기억하며 우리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바로 불의한 포도원 지기, 청지기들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릴 때 비교하시면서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다른 비유를 하나 들어보아라. 어떤 집주인이 있었다. 그는 포도원을 일구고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포도즙을 짜는 확을 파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 그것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멀리 떠났다. 열매를 거두어 드릴 철이 가까이 왔을 때 그는 그 소출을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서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또 하나는 돌로 쳤다. 주인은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다. 그랬더니 농부들은 그들에게도 똑같이 하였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기 아들을 보내며 말하기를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하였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아들을 보고 그들끼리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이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러면서 그들은 그를 잡아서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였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돌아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그 악한 자들을 가차없이 죽이고 제때에 소출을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집 짓는 사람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이요 우리 눈에는 놀라운 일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서 그 나라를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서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부스러질 것이요, 이 돌이 어떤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놓을 것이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의 비유를 듣고서 자기들을 가리켜 하시는 말씀임을 알아채고 그를 잡으려고 하였으나 무리들이 무서워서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무리가 예수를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나는 오늘 어떤 나라를 세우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살면서 내가 행하는 모든 것에 결과가 있죠. 또 그 결과가 제 하나의 어떤 나의 어떤 삶의 어떤 모습이 되겠고, 그것을 장차 망할 성이냐, 아니면은 썩어 없어질 성이냐, 아니면은 영원한 성이냐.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오늘 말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 한 주간의 어떤 상황을 맞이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곧 이제 십자가 또 구원 사역을 행하시며 또 이 땅에서 떠나실 때가 가까우신 것을 예수님은 아셨죠. 이럴 때 십자가 지시기 전에 강조하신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주님께서 강조하신 부분들 중요하겠죠. 그것이 제가 마태복음 며칠 전부터 새아침 기도했다 나눴듯이 하나님의 나라고, 또 그것을 바로 성전, 즉 교회와 성도들을 예수님은 강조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나라고 그 나라를 세우는 유일한 기관은 교회와 성도이기 때문에 하늘 문을 열고 닫는, 그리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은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신앙 고백을 하는, 그리고 그렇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것은 아무리 뭐 외적인 화려함이 있어도 그곳에 사는 사람이 없으면은 얼마나 황폐합니까? 요즘은 이제 상황들이 어떤 뭐 집과의 상황들이 좀 그래서 막 대단지 뭐 어떤 대규모 아파트촌을 건설해 놨는데 입주자들이 없으면은 얼마나 오히려 더 황량하고 더 심지어는 무서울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 그 한 영혼의 소중함, 그것을 어제까지 이제 함께 나누게 됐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관점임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러면은 주님께서 그렇게 강조하신 그 일을 우리들은 지금 그 뜻대로 행하고 있는지, 나는 어떤 나라를 세우고 있습니까?
장망성, 제가 어릴 때 이제 교회 학교 다니면서 그 천로역정, 존 번연의 천로역정, 어릴 때 참 많이 즐겁게 또 의미 있게 이제 배웠습니다. 교회 학교를 통해서. 그리고 저도 이제 신학대학원을 들어가서 교육 전사를 할 때 유년부부터 섬기게 되는데, 유치부도 섬기고 유년부도 섬기는데, 그때 참 어린이들이 좋아했던 주일 오후 예배 설교가 바로 이 천로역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궤도에 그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선생님들이 그려주신, 여자 선생님들이 이제 또 잘 그리잖아요. 그린 글을 한 장씩 매주일, 그때는 어린이들도 오후 예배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어린이 예배 드리기 전에 다 제가 그 섬기는 그 서대문 동산교회 위로 가면 달동네가 있어요. 거기 다 올라가가지고 이제 어린이를 다 데리고 교회 와가지고 오후 예배를, 어린이 오후 예배를 드리는데 이 천로역정을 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어린이들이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그때 저도 많이 생각났던 것이 장망성, 장차 망할 성이란 뜻이죠. 참 이런 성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서대문이었으니까 그때 한국 사회가 참 어려웠습니다. 87년, 88년, 그러니까 87년에 막 정치적으로 어렵고 막 이런 상황에서 어린이들과 함께 고민했어요. 우리는 어떤 나라를 건설할 것인가. 그런데 참 그때 가르쳤던 어린이들이 지금은 이제 다 장년이 됐고 그중에 목회자도 나오고 지금도 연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지체들이. 그걸 보면서 아, 이 교육이 참 중요하고 장차 망할 성을 세울 것인가, 영원한 나라를 세울 것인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뭐 30년, 40년이 지나가는데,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나라를 세우잖아요. 내 가정에 나의 나라, 그게 나만 있는 나라면 장차 망할 성이죠. 아니면 영원한 나라를 세울 것인가. 한번 쭉 돌아봤을 때 영혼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중점으로 하고 그렇게 살았던 뭐 시간도 투자하고 또 삶도 투자하고 뭐 이런 것은 영원한 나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돌이킬 수 없잖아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냐는 뭐 어떻게 보면은 반성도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 그렇다고 돌이킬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나는 오늘 지금부터 어떤 나라를 세우겠습니까? 내가 가진 물질로, 내가 가진 뭐 은사로, 재능으로, 시간으로, 내가 가진 뭐 건강으로 나는 장차 망할 나라를 세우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나라를 세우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돌아보면은 다 알죠. 썩어 없어질 나라를 세웠는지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기도 제목이 된다면은 예수님 따라서 마지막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말씀하신 거라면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죠. 자, 33절 보시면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이 지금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 하는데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느꼈어요. 아, 그 전까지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는다. 그래서 막 그렇게까지 설명했는데도 안 믿으면은 아유 이제 얘네들은 더 이상 가르칠 사람이 아니다. 배울 사람이 아니다. 딴 데 가시고. 그런데 다른 한 비유를 들어보아라. 비유를 하나 들어보아라. 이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 영혼들을 위해서 끝까지 깨우쳐 주시지 않은 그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 영혼들을 향한 우리의 그 마음, 또 우리의 어떤 헌신은 끝까지, 설사 내가 기도하는 영혼이 아직 안 돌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접지 말고, 우리 하늘에서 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인다 그랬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냥 매어버리면은 이건 뭐죠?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 문도 닫히는데 이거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닫지 마시고 영혼들을 위해서 끝까지 깨우쳐 주려는 이 자세가 바로 하나님 나라 세우는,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33절 한번 보시면은 다른 한 비유를 들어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뭐를 주고 세로 주고 갔다. 세로 주고 타국에 갔다 그랬어요. 즉 이것은 우리가 농부잖아요. 여기서 비유해서. 그 다음에 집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농부들인 우리들은 세를 받고, 즉 소작을 통해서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들은 소작인들, 즉 청지기라는 겁니다. 청지기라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내가 영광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또 하나는 주인이 오신다는 거예요. 와서 셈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지기라는 관점을 가질 때, 아, 내 인생이 지금 청지기 인생이면은 주님이 이제 초림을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초림은 이미 하셨으니까. 초림과 재림 사이는 우리들이라면 이제 우리에게는 남아있는 것은 주님의 다시 오심이죠. 그것은 반드시 있다. 왜? 우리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이제 주님이 계산하셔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걸 생각할 때 저는 주님의 재림, 전체적으로는 주님의 재림이고 개인적으로는 주님 앞에 가는 죽음이죠. 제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한 개인의 죽음에 대해서 완전히 다르게 깨닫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슬프고 괴롭고 힘들고 아쉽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 우리의 죽음이잖아요. 그런데 신앙인에게는 청지기이고 그리고 상급을 주실 때이고 주님 앞으로 가는 때이고 이 그 육체적인 죽음은 가장 영광스러운, 가장 기대가 되는, 어쩌면 가장 두렵고 떨릴 수 있는, 근데 반드시 주님 오신다는 거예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 앞으로 가는 마지막 통과문이라는 겁니다. 그걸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이걸 깨닫는 사람은 내가 청지기로서 살고 주님 다시 맞이할 것을 지금 준비하며 사는, 그게 뭐죠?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청지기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주인 뜻대로, 그리고 주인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언제 오시더라도 기쁘게 맞이할 그 삶을 내가 오늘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집안 청소도 잘 해놓고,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막 집안을 대충 해놓겠습니까? 손님이 오시면은 정리정돈을 하듯이 마찬가지로 내 영혼에 깨끗하게 해놔야 되는 거예요. 내 영혼, 내 삶, 이런 것도 깨끗하게. 그렇게 해서 주님 언제 오시더라도 내가 언제나 기쁘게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게 바로 영원한 나라에 대한 준비입니다. 34절을 보시면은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자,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으로. 자, 그래서 청지기 인생에게 주어지는 것은 이제 밭을 통해서 곡식을, 씨앗을 뿌릴 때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참, 이거 참 중요하더라고요. 열매는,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뭘까요? 바로 장차 망할 열매가 아니죠. 썩 없어질 열매가 아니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여기서 하나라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가? 그 하나의 열매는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뭐 정말 겨자씨처럼 작더라도 생명이 있으면요, 나무를 만드는 그 위에 사람이 올라탈 정도의 큰 나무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생명이 있으니까 하나의 밀알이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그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가. 그리고 이 땅에 거두었을 때는 또 땅에 뿌렸을 때 또 30배, 60배, 100배를 맺고, 그게 바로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과 풍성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열매, 그건 뭘까요? 영혼이 되겠죠. 그리고 구원이 되겠죠. 그리고 제자가 되겠죠. 내가 제자로 살면 그 삶 자체가 남을 제자로 삼는 것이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가? 아니면 썩어 없어질 것을 거두는가? 어제도 선교사님 연락을 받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튀르키예 헌금을 보내드렸을 때 그 헌금을 잘 쓰셔가지고 정말로 그 이제는 이제 수재민, 그 이재민이죠. 그 재난 지역에. 그래서 그 분들을 진짜 이렇게 잘 돕고 그 집을 짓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또 더 사업을 하게 되는 그런 똑같은 사역을 하도록 인도함을 받는, 이번 주일날 가능하면 그런 보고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선교주일이니까 하나의 열매가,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는요, 그냥 나만 배부르고 이게 아니라 그 열매는 또 다른 씨앗이 되고 또 열매를 맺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가. 할렐루야. 36절에 보시면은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는. 자, 이제 종들을 보내는데 이 사람들은 청지기라고 생각 안 하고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니까 이제 확인하러 온 종들을 다 죽이죠. 죽이고. 그런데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냈다 그랬어요. 이건 뭐죠? 이제 구약 시대 때 선지자들을 보냈는데 그 다음에는 막 이제 더 하나님께서 이제는 메시아 보내시기 전에 더 이렇게 말씀으로 막 이렇게 인도하시는. 이제는 종들 더 많이 보낸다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는 아들 보내면 이제 그 다음에는 주님 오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이 처음보다 더 많이 다른 종들을 많이 보냄을 받은 것을 안다면은 이제는 때가 됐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지금은 이제 더 주님 가까이 오실 때가 당연히 더 가까이 왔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나 자신을 돌아봐요. 오늘 이 새벽에 나는 청지기로 사는가? 나는 내 삶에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있는가? 나는 영원한 나라를 건설하고 있는가? 이거를 회개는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회개는 지금하고 오늘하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길입니다. 38절에 보시면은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자, 상속자니 죽였다. 그러면 어떻게 이제 심판을 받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때 회개를 해가지고 아들이 왔는데, 아, 우리가 이때까지 잘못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때까지 잘못한 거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들에게 헌신하면요, 청지기로서는 가장 큰 상급을 받게 됩니다. 상급을 받을 것이냐, 심판을 받을 것이냐. 이거는 기준이 우리가 아들에게 어떻게 할 거냐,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의 유산을 못 받는 것은 죽였기 때문에 못 받는 거죠. 그런데 아들을 섬길 때 우리는 인도함을 받는다. 큰 상급이 있다. 그런데 40절에 보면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농부들은 어떻게 합니까? 진멸한다 그랬어요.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래서 상급 심판도 있지만 영벌 심판도 있다. 이래서 저는 더 재림을 주님 다시 오시는 것, 또 나의 인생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제 제대로 청지기로서 살면은 하나님이 상급을 다 준비를 해놨는데 내 인생이 육체적인 죽음으로 끝나고 없어진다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면은 아니 하나님이 그 완벽하신 하나님이 상급을 그런 상황을 위해서 준비를 해놓으실까요? 우리에겐 큰 상급, 그러니까 청지기로 산다면은 그 상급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이제 다 불러주실 때 우리를 또 오라 그럴 때 육체적인 죽음을 통해서 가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육신을 이걸 벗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다할 때 이제 불러주시는 거니까. 그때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걸 생각하면은 그래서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육체적인 죽음에 대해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완전히 180도로 달라집니다. 옛날에 저는 처음 예수 믿을 때 어떤 장례식을 갔는데 그렇게 많이 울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슬프기 때문에 저랑 뭐 가까운 사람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자체가 슬퍼서. 그런데 지금은 슬픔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마음을 주기 때문에 그 헤어짐의 슬픔은 있어요. 그렇지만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 슬픔과 동시에 기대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급이 있기 때문에. 자, 반대로 그 아들을 죽이고 그러면 어떠죠? 영벌 심판도 있다는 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어떻게 하나님 그렇게 잔인할까? 당연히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공의하시고 그러시고 기회도 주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심판이 없다면 그것 또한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 공의와 그 다음에 지금 기회를 주시는 것, 이거를 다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 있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이 영혼을 향해서 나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44절에 보시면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자, 그 돌 위에 떨어지고, 그런데 이 돌은 당연히 산돌, 리빙 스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에게는 그 걸려 넘어지는 그런 걸림돌이 되는 거죠. 그렇죠. 바리새인들에게는. 그런데 어떤 자들에게는 이것이 타고 가는 날개가 되는 거죠.
방주가 되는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주님 의지할 때 내가 십자가 때문에 살아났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적인 삶을 살아가면 사람을 살리게 돼요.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고 기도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십자가만이 유일한 우리가 붙잡고 가야 될 것이 되면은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십자가 안 붙잡으면은 깨집니다. 부부관계도 깨지고 교회 안에서도 깨지고, 십자가 붙잡으면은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주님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죽음도 넘어서는, 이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가 이 귀한 영혼을 위해서 끝까지 나아가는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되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한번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오늘 어떤 나라를 세우겠습니까? 영혼을 위해서 청지기로서 영혼의 열매 십자가만을 기준으로 삼으면 장망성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영원한 나라를 오늘 우리 청소년, 그 다음에 청년부 집회가 있고요. 또 내일은 토요 새아침 기도회가 있습니다. 토요일 날은 우리가 7시부터 교회에서 같이 기도하는데 그게 바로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정말 간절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토요일 날. 그리고 내일은 특별히 오전 11시 반에 우리 교회 남성도님들, 그래서 우리 교회 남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남편들이 바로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그 가정의 가장으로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그런 가장들이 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장차 망할 썩어 없어질 것을 세우는 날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영생의 영혼들을 섬기는 그 나라를 세우도록 십자가 붙잡고 십자가적인 삶을 살아가는 귀한 오늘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영원한 나라를 매 순간 세우기를 원하며 믿음으로 살 때 그렇게 세워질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